안녕하세요. 같이투자 with stock TV입니다. 어, 비트코인이 어, 지금 칠천만 원에 이제 도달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좀 너무 급하게 일억까지 가면, 가면은 좀 제 시나리오랑 다르긴 한데, 어, 그냥 좀 천천히 이렇게 옆으로 뭐 이런 식으로 어, 와리가리 하다가 와리가리 하면서 얘가 큰 문제만 없어야 이 알트코인들에서 뭐 돈을 많이 벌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데 어, 어제 비트코인이 삼 분봉으로 보시면은 이제 보이시겠지만 한 이 퍼센트를 그냥 삼 분 만에 쭉 올렸어요. 여덟 시였나 아홉 시였나? 아, 그러니까 그때 막 급등하고 있었던 뭐 무비블록, 오브스, 뭐 칠리즈 이런 애들 다 그냥 알트들 다 십 퍼센트씩 떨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어, 분산 투자를 해가지고 가지고 있던 alt들을 이제 요 비트코인이 이거 이러, 이러다가 칠천을 또 찍으면은 alt들이 완전히 다 빠질까봐 어, 수익 실현을 다 한 다음에 어, 다시 재진입을 해놓은 상태고요. 어, 비트코인이 좀 천천히 일억을 갔으면 좋겠어요. 네, 그냥 어, 조금 조금씩 오르면서 네, 일억까지 가기를 바라며, 이거는 그냥 이제 상징적인 뭐 그런, 그런 거죠. 네, 그냥 코스피 지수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 지금 투자를 할 수 있는 환경인지 아닌지를 알려주는 뭐 그, 그 정도 용도로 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NFT 코인들이 어, 상당히 잘 나오고 있죠. 제가 이제 살펴본 NFT 코인들은 뭐 칠리즈, 칠리즈나 좀 세 가지 정도로 좀 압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칠리즈랑 뭐 샌드박스, 칠리즈, 샌드박스, 그 다음 뭐 엔진코인, 음, 그 다음에 디센트럴랜드, 이 네 개를 지금 보고 있어요. 근데 그 네 개가 지금 같은 테마로 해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이제 요, 요때 이제 샀다가, 요때 샀다가 이제 코인이 <clears throat> 돈을 지금 한국 주식시장에서 옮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요때 샀다가 조금 먹고 팔았어요. 조금 먹고, 아, 여, 아, 여기였나 본데? 지금 여기서 뭐 이 구간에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먹고 팔았는데, 어, 요런 구간을 보고, 어, 다시 재진입을 해서, 어, 좀 크게 먹었습니다. 어제 팔았죠. 네, 어제 이제 뭐 요런 또 봉이 나와가지고 네, 팔았고, 뭐 지금 다시 조금 이제 돈을 투자를 해놓은 상태예요. 뭔가 지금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빠져서 저는 더 빠지면은 조금 더 물을 타던가 해가지고 나올 생각이고, 제 생각에는 뭐 오늘 디센, 디센트럴랜드가 좀 잘 가긴 하는데 칠리즈가 전 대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차피 얘가 대장을 하고, 물론 순환매가 뭐 나올 수도 있어요. 순환매가 나올 수도 있는데 뭐 거래대금도 확실한 이제 종목이기도 하고, 디센트럴랜드를 제가 오백육십 원 할 때 손절을 하고 칠리즈가 대장 같아서 칠리즈로 갈아탔습니다. 한 오십만 원 손절하고 이제 갈아탄 것 같은데, 어, 갈아타고 나서 이, 이날, 이날, 이날 갈아탔을 거예요. 이날 이제 삼백육십 정도를 디센트럴에 이제 있던 거 한 사백만 원 정도를 투자해 놨었는데 한 십일 퍼센트 손절을 하고 그냥 냅다 여기다 박았더니 어, 복사가 성공적으로 됐습니다. 네, 성공적으로 됐고 지금도 이제, 어, 아직 시세가 여기서 바로 끝날 것 같진 않아 가지고 뭐 조금 이제 뭐 떨어지면은 뭐 추가 매수를 하면서, 하면서 뭐 물을 타면서 이렇게 좀 지켜볼 생각으로, 어, 매수를 해놨고요. 칠리즈 이게 이제 또 이러다가 또 갑자기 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좀 보긴 봐야 돼요. 돈을 아예 안 넣어 놓을 수는 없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칠리즈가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대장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디센트럴랜드죠. 디센트럴랜드가 제가 이제 요때, 요때 매수를 했다가 칠리즈는 이렇게 신고가를 뚫어내는데 얘는 이 음봉을 지금 다 못 뚫는 걸 보고 그냥 냅다 팔고 칠리즈로 간 거거든요. 네, 그런데 뭐 지금 얘가 좀 덜 올랐다고 생각을 했는지 지금 좀 세게 올리고 있습니다. 얘가 시, 시가총액이 칠리즈보단 좀 작긴 하죠. 시가총액도 뭐 꼭 체크를 하시면서, 어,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뭐 이제 일 조, 일 조가 넘을 것 같은데요. 네, 일 조가 이제 넘은 상태로 좀 여-, 이 구간에서 또 안정적으로 움직인다면 뭐 추가적인 시세는 나오겠지만 거래량이 살짝 칠리즈보다 약간 어, 거래, 거래량도 좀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뭐 주식이랑 똑같죠. 네, 거래량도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 제 생각에는 그냥 뭐 칠리즈가 더 나은 것 같아서 거래량이나 뭐 거래 대금이나 이런 거를 이제 살펴봤을 때, 그래서 이날 손절을 하고 그냥 갈아탔던 거고, 어, 저번 주, 아, 이번 주죠. 네, 이번 주, 어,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네, 형님들, 세력 형들이 어디까지 해드실지, 네, 궁금해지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엔진코인, 엔진코인도, 어, 차트상으로는 지금 좀 잘 버티고 있는 그런 느낌은 들거든요. 네, 잘 버티는 느낌이 드는데 이걸, 이것도 이러다가 뭐 시원하게 쏠 수 있긴 한데, 그냥 좀 <clears throat> 어차피 같은 테마라면, 네, 그냥 일단 지금, 지금 나온 건, 어, 칠리즈가 대장이다 라는 데이터니까 뭐 저는 칠리즈를 노리고 있는 거고, 어차피 칠리즈랑 뭐 NFT 같이 가면은 얘네들도 같이 뛸 가능성이 있습니다. 엔진코인도, 어, 이런 좀 폭발적인 시세가 나왔었죠. 그리고 샌드박스, 사람들이 너무 많이 쓰는 건지 지금 아, 제, 제 컴퓨터가 안 좋은 건지 잘 안, 안 되네요. 네, 어쨌든 샌드박스도 뭐 같은 이제 테마인데 지금 양봉 네 개에 일단 제가 생각할 때는 샌드박스도 뭐 분명히 그렇게 안 오르는 그런 종목은 아닌 것 같은데 어, 뭔가 조금 조금 힘이 덜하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냥 이제 그런 테마에서 같이 움직이는 애들을 항상 유념하게 이제 지켜보신 다음에 아, 요쪽 테마에서 지금 얘가 조금 제일 센 것 같다, 얘가 제일 끼가 있는 것 같다, 뭐 그런 애들을 이제 뭐 조정 때 이제 담거나 뭐 담아서 이제 기다려가지고 슈팅이 나올 때 이제 판다든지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제 밤도 비트코인이 그렇게 막 많은 변동성이 있지 않길 바라며, 네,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